정령 없네.
이 작은 친구들도 당신의 활약을 기대하고 있어요.
그냥
오, 열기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요.
루피겠지? 어? 늪슨멀? 늦었어.
오, 열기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요.
아, 테스형! 상대 레벨업 했으니까 살짝 짤게요, 그냥. 계획대로 흘러가셨군요. 어, 뭐야, 나 질확률이 있네? 오, 레벨업 했던데?
아, 다시 뵈니 반가워요. 뭘 드릴까요?
변수다. 일단 돈이 안 나왔어. 땡기죠. 땡길래나.
널 청소해버리겠어.
아! 아, 팔았을 때 하긴 했어야 되는데. 괜찮아요. 아, 이 내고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네. 얘 안 들어가기 위해서. 나이스. 인생 망했다. 시원한 한 잔도 뭐 좋긴 하거든요. 근데 나는 그러니까 초반만 좀 체력 관리되면서 넘어갈 수만 있으면은 크게 상관없다고 봐가지고.
엄청난 기세예요. 잘하셨어요.
머성부는 했다. 어? 이겼다. 왼쪽. 아, 얘 해고야. 너 해고야.
오, 열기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요.
깜빡했다.
널 청소해버리겠어.
어차피 별 차이 없을 거예요. 만약에 여기 루피 나오면은 좀 얘기가 달라지긴 하는데 그거 아니면 뭐 발견을 안 했어? 아닌가? 뭐야? 근데 졌네? 이거 못 잡잖아. 이게 체력 왜 이렇게 높냐? 서로 맹족. 오케이. 브란 뽑고 쉽게 쉽게 가자.
다음은 어떻게 할 생각이십니까?
쉽게 쉽게. 띠금!
입장권 주시겠어요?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아, 이게 안 나와? 뭐 찾았게요? 제가 찾는 건 뭐였을까요? 아씨. 레벨업 맞아요. 레벨업 찾았어.
아래서 떨어져!
레벨업 비용 줄여주는 거. 이게 진짜 개사기인데, 그거 한 턴 지날 때마다 레벨업 비용 4원씩 싸져가지고 그거 나오면 진짜 게임 개편하거든. 선심은 그게 아닌데? 선심은 발견하는 건데. 아, 때리지 마. 아!
오, 열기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요.
아, 테스네? 야, 쓸게요.
전력에 도움이 되는 하수인이군요.
어차피 하나 사지 않나? 여기다 써야지. 아, 왜 이렇게 꼴 받지? 아, 이거 지는 거.
과연 통과할 수 있을까요? 군요.
브란 원래 있어요, 얘. 아까 받은. 상점에 올려놨나 보다. 얘 분명히 만났거든요? 내 동물 어디 갔어, 근데? 이만큼 뭐야? 이거 싸움, 야. 야!
걱정 마세요. 아직 역전의 실마리는 남아있으니까요.
아, 업을 못 해가지고.
만족한 또 생겼군.
빨리빨리 하자.
무너지기 전 높이 쌓아 올려라. 감사합니다. 여기 골드 받으세요. 전력에 도움이 되는 하수인이군요.
이거 그냥 살게요. 이 데모는 그냥 황금 보려고 사는 거고, 솔직히 데모 쓰기 힘들지.
새로운 하수인을 고용하기 좋은 시간이에요. 잘 파셨습니다. 이제 받은 골드는 잊지 말고 쓰세요. 그 하수인은 조합에 잘 어울리네요.
아, 나 약간 탄탄대로 걷고 있었는데.
다행이다. 자방메라 다행이다. 싸움은 <clears throat> 좀, 오, 좋은데? 좋은데? 싸움 너무 잘했다. 오, 대박. 테스 형 어떻게 됐어? 15뎀씩 꽂고 있어? 테스 형? 13뎀?
하수인들이 용의 불꽃처럼 강력하군요.
럴. 리븐, 노, 럴. 체력이 높은 게. 망꾼 킹장 정도 안 나오나? 망꾼? 파밍. 오! 이게 웬 횡재야? 다행이다. 독은 안 발리긴 했는데 그래도 괜찮은데 이거? 테스를 언제 만나는지가 좀 걱정인데. 테스한테 내 경품을 더 주면 안 돼.
하수인들이 용의 불꽃처럼 강력하군요.
더 이상은 네이버. 그리고 이거 용 없는 판이라 그냥 이거 살게요. 업하고 싶은 이 마음 뭐야? 에잉. 파밍 한번 더 하고 싶은 마음 뭐야? 이건 진짜 욕심. 할게요. 섬뜩한 울방뱀? 섬뜩해버려. 독 하나만 바르면 되네.
만족한 또 생겼군.
이 정도? 아, 근데 테스가 체력이 많은 게 너무 무서워. 이게 테스가 체력이 많으면 깐부를 계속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황금 깐부를 만들어가지고 나를 만나면은 내 인생 세스코. 시원시원한 거 있네? 나이차. 좋은데? 그냥 뭐 지긴 했다. 딱 봐도.
딜이 진짜 빡세다, 얘. 생각보다 센데? 아픈데? 아닌가? 여기 꼬라 박아줘. 아! 아, 마지막에 호기심 해결하지 마라, 진짜. 아, 호기심 건드리지 마. 아! 그나마, 그나마. 그나마. 그나마야. 이러고 더미 만나지 못하고, 그럼 깐부 지금 내야 될 것 같은데?
아, 다시 뵈니 반가워요. 뭘 드릴까요?
깐부 내야 되나? 나 내기 싫은데? 깐부 다음 턴에 내면 극락 가는데 나? 어머. 이거 천보녀 낼게요. 나 불안해. 오, 야야야야야야야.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쥐만 빼고.
대단한 결과를 가져오죠.
휴! 다행이다. 아, 제점 안 해. 이미 다 봤는데 뭐. 엉. 오케이. 아, 여기서 천보 좀 뽑으면 돼.
축하받아 마땅한 승리였습니다.
얼방 너무, 아. 아, 근데,
잘 파셨습니다. 이제 받은 골드는 잊지 말고 쓰세요.
입장권 주시겠어요? 입장권 주시겠어요?
시간 아직 많아. 조금만 천천히 할게요.
네 운을 계속 시험하는구나, 작은 지느러미야.
입장권 주시겠어요?
흉합체 있었네. 오!
큰 하수인이 왔습니다.
심지어 상대 덱 파악도 안 했어. 상대 2덱이면 이렇게 하면 안 됐는데. 상대 덱 파악도 안 했어. 어리석은 공먹체. 나가 죽어라. 왜 무조건 이길 거라고 생각해? 멍청한 놈아. 너 죽겠다. 너 죽어도 싸. 근데 한 번만 살려주면은 제가 은혜 갚을게요. 넌 죽어도 싸. 너 이렇게 할 거면 그냥 죽어도 싸. 근데 한 번만 살려줘 제발. 어떻게 이렇게 싸울 수가 있니 얘들아. 진짜 나 진짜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싸울 수가 있는 거야. 아니 잠깐만, 뭔가 이상하잖아요. 아, 내가 잘못했다고. 아, 내가 잘못했다고. 나 진짜 내가 잘못했어. 내가 진짜 미안해. 아, 여기 쳐줘 그냥. 아! 컷. 이거 왜 이기지? 이거 상대 뭐 최대로 했던 것 같은데? 내가 이겼나? <laughs> 개 못했는데 이겼다. 아니 근데 두 판 연속 어떻게 이렇게 못할 수가 있지? 말이 안 되는데?
오, 열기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요.
야, 흉합체 안 나오는 거에서 약간 느낌 오죠? 야, 이거 뭐야? 아, 상관없지. 도발. 체력을 올리는 것 별로 의미 없을 것 같아. 이렇게 큰 의미를 갖진 않을 것 같아.
내 방패는 아르거스.
자, 이것도 사놓고.
잘 파셨습니다. 이제 받은 골드는 잊지 말고 쓰세요.
이게 베스트. 중박. 나이스. 또 못 발랐다. 좋은데? 약한 게 아니고 제가 엄청 센 거예요 지금 님들아. 상대 엄청 세요. 어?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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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롤롤롤롤롤롤롤. 사형. 이걸?
오, 열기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요.
좋은데? 야, 슈퍼 짱짱 히드라 있다. 근데 이렇게만 배치하면 그냥 무조건 이기지 않나? 사실 황금 리븐도 거의 필요 없어요. 상대 무조건적으로 선타 히드라일 거기 때문에, 그리고 히드라에 긁혀주는 게 오히려 더 좋을 것 같아. 상대 히드라 선타가 아니면은 좀 변수 발생하긴 함.
황금 하수인의 기회를 잡으세요. 황금 하수인의 기회를 잡으세요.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그 하수인을 고르면 잘못될 일은 없죠.
잘못될 일은 없죠! 근데 개구리한테 죽을 확률 되게 적긴 했어요. 흉합체 없었네 여기도. 그럼 누가 갖고 있는 거야 흉합체는? 그렇지. 누구야? 오, 상대 좀 잘 싸우는데? 0.1% 들어가나? 끝. 사형. 여기는 진지하게 잽을 쓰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축하받아 마땅한 승리였습니다.
왜냐면은 상대가 가란을 쓰기 위해서 한 자리를 비워놨을 수 있단 말이지. 그리고 나 광풍잽이니까 가능하지, 가능하지.
쓸 거야.
네 운을 계속 시험하는구나.
작은 지느러미야.
네 운을 계속 시험하는구나. 작은 지느러미야.
맛만 보자. 이적응. 어! 아, 근데 이게 의미가 있나? 의미가 있긴 하네. 독이 발린다고 가정하면. 근데 독이 안 발릴 확률이 더 높지 않을까? 아, 좀 애매하다 본다. 맞아. 안 발리면 큰일 나니까. 그죠?
과거의 이름뼈 묻어려. 당신 차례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골드 받으세요. 당신 차례입니다.
운명과 행운.
누가 작다는 거야?
누가 작다는 거야? 계획대로 흘러가셨군요. 뭐야? 뭐야 이거? 이건 변수인데? 이럴 거면은 오히려 리븐데어 쓰는 게 훨씬 좋았다. 리븐데어 썼으면 일단 무조건 이겼는데 이거는 진 거 같은데? 이슈액 풀게이머다. 가란 아닌 게 어디냐. 다행이다 일단. 여기까지는 약간 그래도 이기는 시나리오. 가란만 아니면 되긴 하는데 그럴 수 있어. 이런 씨부레 진짜. 아, 하지마. 아, 다음 라운드에 내가 리븐 넣을게. 내가 잘못했어. 한 번만 살려줘봐. 일단 살긴 했다. 죽진 않네. 뭐야, 내가 이겼잖아. 컷. 이게 난가? 컷이다 임마. 얼방 빠지고. 어? 우사! 뭐야, 얼방인 척하고 있어. 아, 나 속았잖아.